십사만 사천은 누구인가? 십사만 사천 많이 말하지요. 계시록 칠 장 사 절 팔 절에 보면은 인침받은 자의 수를 들었는데 십사만 사천이라. 이스라엘의 각 지파에서 만 이천 명씩 만 이천 명씩 그 열두 지파 합치니까 십사만 사천 명이다. 이 십사만 사천이 누구인가? 이 세대주의, 세대주의는 이제 부흥사들이 많이 퍼뜨리고요. 또 시중에 나오는 통속적인 책들이 거의 다 세대주의 책들입니다. 그 미국의 종말론이 대개 세대주의가 많아요. 요즘은 좀 덜하다 하는데 미국의 이 참 목사들, 신학자들이 좀 신앙이 좀 한때는 많이 좋았는데 이 종말론에 가면은 이상한 게 너무 많아요. 다 믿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이단들은 이 십사만 사천을 문자적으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십사만 사천 명, 구원받은 자 십사만 사천이 끝나면은 이제 이 세상 역사가 끝이 나고 종말이 온다는 거죠. 신천지가 원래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도 그걸 그렇게 주장하는데 이 십사만 사천에 대해서 영적 새 이스라엘의 제사장이라. 이 신천지는요, 성경적인 용어들을 가져가지고 사람을 홀려버려요. 아니, 혼이 빠지게 만드는데 이 뭔가 하면은요, 육적 이스라엘은 구약의 이스라엘이고 영적 이스라엘은 교회고 신천지 단체는 영적 새 이스라엘이라. 이런 용어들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 그의 제사장이다. 그 알곡 신앙인이다. 그런데 문제는 십사만 사천이 차면은 세상에 종말이 오고 끝이 날 줄도 알았는데 그러면 벌써 자기들은 십사만 사천이 넘었잖아요. 신천지의 지금 숫자가 몇 명입니까? 엄청 많잖아요, 지금. 뭐 아무리 적게 짜도 삼십오만 명, 사실 훨씬 덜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해마다 시온 기독교 신학원, 요즘은 시온 기독교 선교센터라 그렇게 부르던데 거기에 수료하는 사람의 그 숫자가요, 십만 명이 넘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대구에서 십만 명 이상이 수료했고요. 그저 이천이십이 년에 십만 명 수료했고요. 작년에도 청주에서 십만 몇천 명이 수료했다 그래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못하다 이천십구 년에 십만 명 그래 수료하고. 그래서 시온 기독신학원, 자기들 신학교인데 그 과정이요, 팔 개월 과정이래요. 초등 과정, 중등 과정, 고급 과정을 해야 되는데 팔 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시험 치가지고 합격해서 그 졸업한 사람이요, 인터넷에 보니까 오십팔만 명이래요. 그러니까 신학교 공부해가지고 합격한 사람이 그래요. 그러면 도대체 십사만 사천 명이 차면은 종말이 와야 되는데 왜 종말이 안 오냐? 그래 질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제가 어떤 이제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졸업한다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고 성적 순으로 자른다 그래요. 그러니까 머리 나쁘면은 그거 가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또는 이제 열심히 충성하면은 헌금 많이 하고 전도 많이 충성하면은 그게 또 된다. 결국은 이제 미혹이죠. 그런데 이런데 시온 기독교 선교센터에 기성교회 목회자들 그렇게 많대요. 수천 명이 목사 전도사들이. 예, 그 사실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나 사실 굉장히 많이 미혹되고 있는데 진짜 큰일입니다. 자, 그러면 십사만 사천은 무엇인가? 바른 해석은 이것은 상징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은요, 백사십사는 십이 곱하기 십입니다. 그죠? 곱하기 하면은 십이고, 다음에 곱하기 천이거든요. 천은 이제 완전수인데 많은 것을 나타낼 때 완전수고, 십이는 선택의 수입니다. 선택의 완전수. 하나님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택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열두 사도를 택하여서 결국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 십이는 선택의 완전수인데 둘이 곱하여져서 있는 것은 결국 구약의 열두 지파와 신약의 열두 사도의 토대 위에 세워진 구약교회와 신약교회 전체, 그러니까 교회 전체를 가리키는 상징적인 숫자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전체로 봐야 된다. 모든 그리스도인들, 참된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키는 상징 숫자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어디서 할 수 있는가 하면은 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성경이 직접 말하고 있습니다. 시온산에 어린 양이 서 있는데 그와 함께 또 십사만 사천이 서서 새 노래를 부르는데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들이 부른 노래는요, 새 노래인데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을 찬양하는 노래예요. 그런 의미에서 새 노래예요. 세상 사람들은 부르지 못하는 노래죠. 근데 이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자, 원문을 보면은요, 십사만 사천은 이렇게 됐습니다만 원문은 백사십사천입니다. 좀 더 분명하죠. 백사십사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자들 이렇게 됐습니다. 그 문법적으로 보면 이게 동격으로 돼요. 동격, 이런 이제 복수 주격으로 되어 있는데, 어, 동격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곧 같은 것을 말한다. 백사십사천 곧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자들. 즉 백사십사천이 뭐냐 설명한다 그죠. 즉 십사만 사천은 뭐냐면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자들. 속량함이라는 것은 이제 쉽게 말하면 구원을 받은 자들이라 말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 십사만 사천은 온 세상에서 구원받은 자들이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땅에서라 했으니까 이스라엘 중에서 구원받은 자들로만 이렇게 한정해서는 안 돼요. 유대인들 중에서 구원받은 자들만 해도 안 되고, 또 이방인들 중에서 구원받은 자들도 제한해도 안 되고, 온 세상에서 구원받은 자들 전체를 일컫는 그 상징적 숫자가 십사만 사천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요것을 잘 아셔야 되겠고.